예, 동하라는 인물은 뭐 평범하죠. 아까 그 줄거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범한 인물인데 강사예요. 시간 강사라고 그러죠. 근데 이제 그 이혼을 이 좀 그 답답한 면 때문에 이혼을 요구하는 그 아내와 그리고 또 사춘기를 맡고 있는 그 말 안 듣는 딸, 그리고 심장병을 앓고 있는 아이 때문에 참 이 가장으로서의 무게를 많이 느끼고 있는 인물인데 정 교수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또 그 막내 아이의 그 심장병 그 수술비를 가지고 어떻게 또 모험을 한번 걸어보는데 그것마저도 좀 숲으로 돌아가게 되죠. 그러면서 절망적인 상황에서 어느 날 갑자기 텅 빈 도로에서 시체 두 구와 피 묻은 돈을 발견하면서 그 돈에 손을 대게 되는, 그래서 아주 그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.
고아 출신이고요. 예, 한 번도 가족을 가져보지 못했기 때문에 막연히 가족에 대한 동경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조직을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따르고 의지하면서 몸을 바쳤는데 1인자가 자기 가족이 생기면서 내쳐질 위기에 몰린 조직의 2인자입니다.
일단 그 시간 강사 동하의 와이프고요. 돈을 이렇게 잘 벌진 못해요. <laughs> 그런데 사춘기 딸도 있고 심장병을 앓아서 이식을 하고 싶어하는, 해야만 하는 아들도 있고, 그렇게 고군분투하면서 가족을 좀 지탱하고 엄마로서 또 제가 하는 일, 직업을 가지고 돈도 열심히 벌고 살고 있다가 남편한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
이번에는 박지연 씨가 맡은 강주연 어떤 인물입니까?
저는 일단 그 마약 조직을 수년째 조사를 하고 있었던 중이고요. 그 와중에 저의 동료이자 선배인 한철이 사라집니다. 그래서 그 파악을 하다가 죽음을 알게 되고, 그리고서 조사를 하던 중에 동하의 가족을 또 알게 돼요. 그래서 도대체 이 한철의 죽음과 이 마약 조직과 이 동하 가족들과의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 지켜보고 또 찾으려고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.
네.